이번 여행은 한국으로. 대한민국을 향한 전 세계의 인기가 폭등하면서 해외여행의 수요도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행 관광지로 한국을 고르고 있다고 하죠. 관광을 즐기기 위해 우리나라에 방문한 사람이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후 천칠백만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이천오 년 이후 꾸준히 상승세였으며 올해 사월 기준 약 이백육십만 명이 우리나라를 방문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활동 규제 정책이 풀리면서 특히 영향력이 더 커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가장 영향력이 컸던 국가는 명실상부 중국인데요. 중국은 이전부터 우리나라 관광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수출 통로였습니다. 지난해 말 중국이 입국자 시설 격리와 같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해제하면서 중국 내에서 한국에 대한 검색이 폭증했는데요. 중국 매체 관찰자망에 따르면 지난해 연말 이십칠 일 여행 예매 사이트 페이주를 인용한 결과 중국 당국의 정책 발표 후 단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국제선 항공 검색량이 여덟 배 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여행 사이트 퉁청도 정책 발표 후 국제선 항공편 검색이 무려 팔 점 오 배 그리고 비자 검색이 십 배 늘었다고 밝혔죠. 중국뿐만이 아닙니다. 출입국 규제 완화 덕분에 한국 여행에 대한 관심과 수요는 전 세계적으로 급증했죠. 그렇다면 한국을 가장 많이 검색한 지역은 어디일까요? 글로벌 원스톱 서비스 온라인 여행사인 트립닷컴이 해외 이용자의 한국 여행 수요 및 호텔 예약 트렌드를 공개했습니다. 자사 플랫폼 해외 이용자의 한국 검색 및 호텔 예약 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것인데요. 작년 상반기 한국을 가장 많이 검색한 지역 일 위는 싱가포르였습니다. 예상외의 국가여서 놀라운데요. 말레이시아, 미국, 홍콩, 영국 그리고 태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주목한 해외 관광지로 한국이 꼽힌 거죠. 그렇다면 외국 관광객들이 한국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한류를 통해 확산된 K컬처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들에겐 엄청난 신선함으로 다가왔기 때문인데요. 북한산 등반부터 한강 라이딩과 치맥, 피씨방 체험 등 우리에겐 무척 일상적인 것들이 그들에겐 신세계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일상이지만 외국인들은 한국에서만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들인 것이죠. 특히 그러한 K컬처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서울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매체 스트레이츠 타임스에 의하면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의 명동 쇼핑지구로 다시 모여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서울로 발걸음을 옮기는 것에 대해 씨엔엔 역시 관심을 가졌습니다. 씨엔엔은 서울을 두고 현대 문화의 최전선에 있는 도시라고 표현했는데요. 이렇게 표현할 만도 합니다. 여기저기 화려한 빌딩 숲에 최첨단 기술이 가득하고 또 그 사이사이 광화문과 같은 전통의 절묘한 결합이 조화를 이루고 있죠. 서울은 이십일 세기 가장 매혹적이고 중요한 도시 중 하나가 되었다는 내용의 기사였는데요.
여행 전문 매체 트래블 트레이드 저널의 경우에는 서울의 매력이 아닌 한국에 초점을 맞춰 기사를 써내려갔습니다. 한국에는 방대한 양의 여행 상품과 장소가 존재하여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다소 어려울 수 있을 정도라며 말문을 연 기자는 현재 서울과 한국에 대한 전 세계적인 집착은 명백하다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콘텐츠로 한국을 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국을 직접 체험하고 싶어하는 게 관광객 증가의 핵심이라고 밝혔는데요. 누구는 저렴한 가격에 훌륭한 퀄리티를 가진 한국의 코스메틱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하고 또 다른 이는 한국 패션의 최신 트렌드에 대해 알고 싶어 하기도 하죠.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대중문화 산업에 푹 빠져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음식과 전통 문화에까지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수도인 서울에 대한 칭찬도 빠뜨리지 않았는데요. 한국의 수도 서울은 현대적인 부분과 오래된 유산이 적절한 조합을 이뤄 모든 걸 겸비한 곳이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의 목표는 삼천만 내외 관광객 시대를 여는 것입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이천이십삼 년 사업계획 설명회를 개최하여 여러 가지 공모사업과 약 사십 개의 핵심 사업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외래관광객 삼천만 명 유치를 위한 초석을 다지겠다는 의지를 보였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올해가 정말 중요한 기점입니다. 삼천만 명이라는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수많은 방법을 연구해야 하죠. 무엇보다 이제는 단기 관광이 아니라 장기 체류를 하면서 한국을 좀 더 깊게 체험하는 여행객들을 유치하는 게 관건입니다. 바로 일 인 관광객이죠. 그러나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전 세계 수많은 일 인 관광객이 점점 한국을 찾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국 여행 전문 매체 익스플로러 월드와이드는 일 인 관광객이 혼자 여행하기 좋은 도시로 서울을 선정했는데요. 그것을 증명하기라도 하듯 해당 매체의 조사 결과 검색 엔진에서 서울 나홀로 여행이라는 검색어가 지난해 대비 무려 오백삼십삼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씨엔비씨 또한 혼자 한국 여행을 추천하는 기사에서 혼자 여행하기에도 충분히 매력적인 도시가 서울이라면서 싱글들을 위한 훌륭한 장소들이 많이 있다 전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아시아 그중에서도 특히 중국과 일본인들에게 인기가 있었지만 이제는 서양 국가 방문객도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인 여행자들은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네 번째로 많은 비중을 차지했죠. 의외의 국가인 러시아인들에게도 인기가 좋은 편인데요. 북동부에 사는 러시아인들에게는 한국이 따뜻한 바닷가를 경험할 수 있는 접근성 좋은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가끔 속초나 부산에서 러시아인이나 러시아어 표지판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러한 이유에서 그런 거였죠. 또 다른 서구권 국가인 프랑스의 한국 관광에 대한 관심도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프랑스 매체 르피가로는 다른 서구권 매체들이 주로 서울과 부산 혹은 제주 중심의 관광지를 소개하는 것과는 달리 정말 프랑스다운 섬세함으로 우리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기사에선 한국에서 방문해야 할 열 개의 목적지를 설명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장 처음으로 언급한 서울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서울은 오천 년 역사와 아름다운 자연, 미래지향적 건축물이 어우러진 숨막히는 풍경을 가진 매혹적인 수도이다. 그리고 이어 안동 하회마을과 경주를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과거를 그대로 재현한 기와집과 초가집의 매력을 엿볼 수 있는 안동 하회마을, 한반도 신라시대가 눈앞에 펼쳐진 듯 생생한 유적물이 풍부한 경주에 가봐야 한다라고 언급했죠. 오늘은 코로나 규제 정책이 완화되면서 한국 관광에 대한 해외 수요가 급증한 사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우리가 관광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아직 우리나라의 관광 산업은 이천이십 년 기준 국내 총생산인 지디피에 대한 기여도가 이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는 오이시디 주요국 중 최하위 수준이라는 걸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이제부터 관광 산업의 부흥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관광 산업의 위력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옆나라 일본입니다. 아무리 내수 경제가 활발했더라도 경제 불황기 시절 일본은 지방 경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요. 당시 관광 산업이 일본의 지방 경제를 버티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부족한 내수 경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해외 관광객을 가능한 많이 유치해야 하죠. 그리고 이제 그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 상황이고 말입니다. 다행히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여러 가지 사업을 준비 중입니다. 우선 외국인 관광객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케이이티에이 한시 면제 발표를 했죠. 케이이티에이란 대한민국 전자여행허가 시스템으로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방문객은 대한민국행 항공기나 선박에 탑승하기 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케이이티에이를 한시 면제하기로 발표하면서 미국을 포함한 이십이 개 국가와 지역 국민이 사전에 신청할 필요가 없게 된 것이죠. 이에 한 외국인은 한국에서 이천이십삼 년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외국인 관광객의 편의를 높이고 있다는데 아직 입국 전이지만 벌써부터 환영받는 느낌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입국 절차가 간소화된 만큼 아시아 지역 방문을 계획하고 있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을 선택해야 될 이유가 하나 더 늘었다라고 한국 여행에 대한 긍정적인 소감을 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현재, 이제는 길거리에서 외국인을 보는 게 그리 보기 드문 일이 아니죠. 앞으로 더 많은 해외 관광객을 끌어들여 더욱더 글로벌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희망합니다.